예레미야 칠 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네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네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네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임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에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니라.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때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 예레미야 칠 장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성전 문 앞에서 설교한 성전 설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성전 설교를 오늘 칠 장과 이십육 장에서 두 번 반복해서 했는데 그 내용은 동일합니다. 그 내용은 백성들의 형식적인 예배의 무용성을 지적하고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언약하신 축복의 땅에서 쫓겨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했던 설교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몇 가지로 살펴보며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제일 먼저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합니다. 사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들의 행태에 대해서 이미 실망했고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기를 핍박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들은 말씀을 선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도 여호와의 전 문 앞에 서서 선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 성전 문 앞에서 선포하라는 것은 성전에 드나드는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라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아, 불신자를 향한 말씀이 아니라 늘 성전에 드나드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익숙하고 또 말씀 듣는 일에 또 자주 접하는 환경 가운데 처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랄지라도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일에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듣는 일에 집중해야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고요. 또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듣는 것이 신앙의 기초이며 또 구원의 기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사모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예레미야가 선포한 내용은 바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라고 선포합니다. 즉, 아, 바르게 행하라는 그런 의미는 저들의 모든 삶이 어그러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의 실천으로 옮겨야 됩니다. 즉, 아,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하라는 것은 해야 되고요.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이거니와 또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저들의 길과 행위가 어그러져 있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그들은 성전 주변에만 거한다 한다면, 또한 성전만 있다 한다면 절대로 나라는 망하지 아니하고 자신들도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 속에 빠져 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것이 여호와의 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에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즉, 여호와의 전이 안전할 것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길과 행동이 어그러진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길과 행위가, 우리의 생각과 삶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하신 말씀은 정의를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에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며 더 나아가 정의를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행해야 될 정의는 뭘까요? 오늘 육 절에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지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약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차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무죄한 사람들의 피를 흘리지 말라는 것은 억울한 사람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의를 이야기하고 또 정의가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정의는 십자가 사랑 안에 존재합니다. 즉, 자신을 비워 종이 되는 희생과 섬김, 사랑이 없는 정의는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어그러진 일이 있다고 한다면 신속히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약속합니다. 칠 절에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한 준 땅에서 살 것이다 라고 약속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성전에 드나드는 것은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늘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실천하는 행함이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어진 삶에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에 실천하여 또 정의를 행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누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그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며 더 나아가 십자가 사랑을 실천하여 정의를 이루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된 은혜를 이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